샬롬, 우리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십니까? 코로나 블루라는 단어가 있죠. 이 단어는 무기력증과 우울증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인데 코로나 레드라는 단어까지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레드는 이 코로나 블루 이 현상 가운데 무기력하고 우울한 이 일상을 살아가다가 더 위험한 상황이 되어버린 그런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마 우리 부모님들이 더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통 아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학교를 가고 또 학원을 가고 이렇게 밖에서 활동을 했었는데 이제는 집에서 하루 종일 함께 있어야 하니까 우리 삼시세끼 밥도 챙겨야 되고 또 아이들이 온라인 학교 수업도 챙겨야 하고 또 신앙교육도 같이 병행을 해야 되니까 부모님들의 부담이 많이 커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바이블 브런치 창세기 48장 15절과 16절을 읽어볼 텐데 창세기 48장은요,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들에게, 즉 야곱이 두 어린 손자에게 축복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지, 이렇게 하루 종일 같이 있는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을 어떻게 알려줘야 되는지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8장 15절에서 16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까 말씀드렸듯이 창세기 48장은 이 축복을 하는 장면이 나오죠. 이 축복을 할 수 있는 이유는요, 그 오래전 야곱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네가 축복을 내리는 자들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네가 저주하는 자들에게 저주를 내릴 것이다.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축복권과 저주권을 주셨습니다. 야곱은 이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혈통적으로 그 하나님의 축복권을 자연스럽게 가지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권을 가지고 요셉의 두 아들들을 양자로 삼고 그 아들들에게 축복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 두 어린 손자들에게 알려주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 이 본문에서 야곱은 나의 출생부터 지금까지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요, 야곱의 인생의 주인이 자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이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삶을 주관한 것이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또 야곱은 목자로서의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를 기르시는 이 하나님이라는 문장은요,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으로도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목자로, 자신을 양으로 비유하면서 하나님은 목자와 같이 야곱 자신을 기르시고 인도하신, 보호하신 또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평생을 목축업을 하며 살았습니다. 양을 치며 살았는데 양을 치는 그 사람으로서 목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야곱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그렇게 평생에 자신과 함께 하셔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신, 보살피신 그 하나님을 목자로 표현한 것이죠. 목자이신 하나님은 야곱이 환난 때에 건지신 분이십니다. 여기서 환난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고난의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라 모든 어려움과 부족함과 또 몸과 마음이 아플 때, 또 원수들의 공격과 적들의 위협이 있을 때 이 모든 이 부정적인 상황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목자 되신 하나님은 야곱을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인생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목자 되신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 야곱은 이렇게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에 대해서 이 두 어린 손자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어떻게 알려주고 있습니까? 그동안 자녀들의 신앙 교육을 일주일에 한 번 1시간 교회 오는 것으로 이렇게 만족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사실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것으로는요, 분반 공부를 하는 것으로는 상당히 부족합니다. 자녀들의 신앙교육은 야곱이 지금 손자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었던 것처럼 가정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전하시겠습니까? 야곱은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전했습니다. 삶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자신을 기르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하나님, 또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그 손자들에게 전했습니다. 야곱처럼 우리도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경험하신 그 은혜들이 있으시잖아요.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하나님께 받았던 그 은혜들 찬양하면서 또 어떤 수련회 때나 성경학교 때, 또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구원하시고 도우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자녀들과 오랜 시간 함께 있다고 너무 부담스럽거나 힘들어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런 시간들을 잘 활용하셔서 매일매일 그 일상의 소소한 간증들을 우리 아이들에게 전해주면 우리 아이들은 아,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만나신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나도 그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 이렇게 아이들은 소망하게 될 것입니다. 야곱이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나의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을 대대로 자신들이 경험한 하나님을 이렇게 후손들에게 알려줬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을 우리의 후손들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알려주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광교꿈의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고 고난 가운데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우리를 기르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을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높은 그 영광과 그 사랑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하는 주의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 모두 하나님을 깊이 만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또 모든 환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전할 때에 단지 지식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을 소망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과 또 가족들과 함께 있는 시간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 시간들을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예배를 든든히 세워가는 귀한 시간들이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잠시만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 우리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